믿기 힘드시겠지만 어느 날 한국에서 온 초청장 한 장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더러운 강물 앞에서 절망만 반복하던 나날들, 그 작은 나라는 전혀 관심 밖이었죠. 한국이 우리에게 뭘 가르쳐 줄 수 있겠어? 처음엔 웃음만 나왔습니다. 하지만 사진 속 강 하나가 저를 멈춰 세웠습니다. 30년 전 서울의 한강, 저희 강보다 더 심각했던 그 물이 지금은 아이들이 뛰노는 공원이 되어 있었죠. 이게 진짜일까요? 조작된 걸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트란민이고요. 베트남 정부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나라 어딘가에서 또 더러운 물 때문에 사람들이 아프고 있구나. 오늘은 그때 제가 겪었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던 그 순간 말이에요. 제 사무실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노이에 있는 회색 콘크리트 건물 3층이었어요. 마치 거대한 신발 상자 같은 건물이었죠. 제 책상은 항상 서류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고장난 정수 장비에 대한 보고서들, 비싼 수리비 청구서들, 그리고 화가 난 시민들이 보낸 민원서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어요. 에어컨은 늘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었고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 있어도 등에 땀이 줄줄 흐르고 있었습니다. 저희에게는 더러운 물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강으로 보내는 정수시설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기계들이 자꾸만 고장이 나고 있었습니다. 고장이 나면 일본이나 독일에서 부품을 가져와야 했는데 몇 달씩 기다려야 했어요. 그 동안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매일 수백만 리터의 더러운 물이 홍강으로 그대로 흘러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홍강은 저희 수도 하노이 한복판을 흐르는 강이에요. 예전에는 정말 아름다운 강이었다고 해요. 제 할아버지가 어렸을 때 그 강에서 수영을 했다는 이야기를 해주시곤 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물이 까맣게 변해 있었고요. 냄새도 지독했습니다. 물고기들은 살 수가 없었어요. 아이들이 그 물에 손만 대도 아프게 되었습니다. 매일매일 제게 들어오는 보고서들은 정말 속을 뒤틀리게 만들고 있었어요. 3구역 정수장이 또 멈춰섰다는 소식, 7구역 펌프가 수리비가 너무 많이 든다는 이야기, 공장 폐수가 저희가 정화할 수 있는 속도보다 훨씬 빠르게 강으로 흘러들어간다는 보고서들 말이에요. 그런 보고서를 받을 때마다 마치 누군가가 점점 더 아파지고 있는데 도와줄 방법이 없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보고서들을 책상 위에 높이 높이 쌓아두고 있었어요. 가끔 그 서류 더미를 바라보면서 생각하고 있었죠. 과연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저희에게 이 기계들을 팔았던 외국 회사들은 기계가 고장날 때마다 엄청난 돈을 벌고 있었거든요. 펌프 하나를 고치러 엔지니어 한 명만 보내도 수십만 달러를 청구하고 있었어요. 그러고는 아예 새 장비를 사야 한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아침은 뭔가 달랐어요. 왜 그런지는 몰랐지만요. 저는 커피를 마시면서 또 다른 수리 보고서를 읽고 있었는데 비서가 초청장 뭉치를 가져왔어요. 한글로 쓰여 있는 편지들이었는데 밑에 영어 번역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거의 웃음이 나올 뻔했어요. 한국이라고요? 한국이 저희에게 정수 기술에 대해서 뭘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생각하기에 한국은 스마트폰이나 만들고 팝송이나 부르는 작은 나라였거든요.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한국 가수들이나 한국 드라마가 인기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환경기술이라고요? 그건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초청장 하나를 집어서 천천히 읽어보고 있었어요. 한국 정부에서 베트남 공무원들을 초청해서 자기네 정수시설을 구경시켜주겠다는 내용이었어요. 강복원 경험을 나누고 싶다는 거였죠. 강복원이라고요? 저는 고개를 흔들고 있었습니다. 한국에도 강이 있나? 그때 깨달았어요. 저는 한국의 지리나 환경 문제에 대해서 거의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구나. 점심시간이 되었을 때 젊은 팜틴이 제 사무실 문을 두드렸어요. 환경정책팀장으로 일하고 있는 친구인데요. 늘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똑똑하고 열정적이었지만 가끔은 저희 문제가 얼마나 복잡한지 잘 모르는 것 같았어요. 노트북을 들고 와서는 뭔가 흥미진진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한국 환경기술에 대해서 조사한 게 있는데 보여줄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거의 안 된다고 말할 뻔했어요. 할 일이 너무 많았거든요. 저희에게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나라 정보를 보면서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친구 표정에 뭔가 특별한 게 있어서 호기심이 생겼어요. 노트북을 열어서 화면을 제 쪽으로 돌려놓더라고요. 첫 번째 사진을 보는 순간 정말 속이 뒤틀리는 것 같았어요. 저희 홍강과 똑같아 보이는 강이었거든요. 물이 완전히 까맣게 변해 있었고요. 쓰레기들이 물 위에 떠다니고 있었어요. 마치 더러운 장식품 같았죠. 컴퓨터 화면을 통해서도 냄새가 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건 저희 홍강이 아니었어요. 설명을 보니까 1975년 서울의 한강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고는 다음 사진을 클릭했는데 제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똑같은 강인데 완전히 달라져 있었거든요. 물이 너무 맑아서 강바닥에 돌들까지 보이고 있었어요. 가족들이 물가 풀밭에서 소풍을 즐기고 있었고요. 아이들이 뛰어놀면서 웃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예 수영까지 하고 있었거든요. 설명을 보니까 이 사진은 2005년에 찍힌 거라고 되어 있었어요. 똑같은 강인데 30년 후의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한참 동안 화면을 바라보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손에 들고 있던 커피가 식어가고 있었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거죠?
어떻게 강이 30년 만에 이렇게 완전히 바뀔 수 있는 거예요? 함틴이 더 많은 사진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다른 한국 도시들의 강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전에는 오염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깨끗해진 강들 말이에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낡고 고장난 기계들과 비교하면 우주선 같아 보이는 정수시설들도 있었고요. 저희와 똑같은 문제를 겪고 있는 나라들에서 현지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있는 한국 엔지니어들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15년 동안 물 문제와 씨름하면서 처음으로 제 가슴 속에서 이상한 감정이 자라나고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알아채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 바로 희망이었습니다. 그 사진들을 본 지 3주가 지나서 저는 서울로 가는 비행기에 앉아 있었어요. 탑승권을 손에 쥐고 있는데 손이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 베트남에서 이렇게 멀리 여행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정말 무서웠어요. 만약 이 여행이 완전히 헛된 일이라면 어떡하죠? 한국이 정말로 저희에게 가르쳐 줄 게 없다면 말이에요. 비행기는 크고 하얗게 칠해져 있었는데 작은 창문들이 달려 있어서 마치 쇠로 만든 통 안에 갇힌 기분이 들고 있었어요. 얼굴을 유리창에 바짝 붙이고 베트남이 점점 사라져가는 걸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홍강이 초록빛 논밭 사이로 흐르는 가느다란 검은 뱀처럼 보이고 있었어요. 높은 하늘에서 내려다보니까 물이 얼마나 더러운지는 보이지 않았어요. 거의 아름다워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실을 알고 있었어요. 저 아래에서는 가족들이 그 검은 물 때문에 아프고 있었거든요. 아이들은 제가 어렸을 때처럼 강가에서 놀 수가 없었어요. 물고기들이 매일매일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거의 아무것도 모르는 나라로 날아가고 있었어요. 혹시나 해서 답을 찾아보려고 말이에요. 비행 시간은 3시간이었는데요. 대부분의 시간을 창밖 구름들을 바라보면서 보내고 있었어요. 구름들이 하늘에 떠있는 하얀 산처럼 보이고 있었습니다. 팜틴이 보여줬던 그 사진들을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정말로 똑같은 강이 30년 만에 그렇게 많이 바뀔 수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 사진들이 가짜였을까요? 어쩌면 한국 사람들이 유럽 회사들이 했던 것처럼 저희를 속여서 자기네 장비를 사게 하려는 건 아닐까요? 머릿속이 의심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전에도 제가 잘못 생각했던 적이 너무 많았거든요. 5년 전에는 독일 정수시설이 저희 문제를 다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수백만 달러를 들여서 설치했는데 6개월 만에 고장이 나버렸습니다. 2년 전에는 일본 회사에서 자기네 장비가 10년은 쓸 수 있다고 약속했을 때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8개월 만에 큰 수리가 필요하게 되었거든요. 한국이 뭐가 다르다는 걸까요?
비행기가 서울 쪽으로 내려가기 시작했을 때 배가 이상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창문으로 보니까 거대한 도시가 회색과 은색 카펫처럼 펼쳐져 있었습니다. 건물들이 너무 많아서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였어요. 강들이 도시 사이로 반짝이는 리본처럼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봐도 물이 저희 나라 강들보다 훨씬 깨끗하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인천공항에서는 모든 게 깨끗하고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바닥이 너무 반질반질해서 제 모습이 비쳐 보일 정도였습니다. 안내판들이 한글, 영어, 중국어로 쓰여 있었어요. 사람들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는데 조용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마치 모두 자기가 어디로 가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누가 저희를 마중 나왔는지 찾으려고 두리번거리고 있었는데 한 분이 저희 일행에게 다가오고 있었어요. 저보다 키가 작으신 분이었는데 머리에 흰머리가 섞여 있었고요. 철퇴 안경 뒤로 친근한 눈빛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옷차림도 단순했어요. 그냥 파란 셔츠에 검은 바지를 입고 계셨거든요. 손으로 일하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항상 비싼 양복을 입고 다니던 유럽에서 온 컨설턴트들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웃으면서 살짝 고개를 숙이시더라고요. 그러고는 정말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한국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지 자랑하거나 큰 약속으로 저희를 감동시키려 하는 대신에 자기네 실패 사례부터 보여주고 싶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공 사례를 보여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자기 이름은 장지훈 박사라고 하시면서 저희에게서도 배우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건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었어요. 지금까지 만났던 다른 나라 전문가들은 항상 자기네 기술이 얼마나 놀라운지부터 이야기하기 시작했거든요. 문제나 실패에 대해서는 절대 인정하지 않았어요. 마치 자기들은 모든 걸 알고 저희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장 박사님이 저희를 작은 버스로 안내해 주셨어요. 서울 시내를 지나가면서 저는 호기심 많은 아이처럼 코를 창문에 바짝 붙이고 있었어요. 길거리는 바쁘게 돌아가고 있었지만 질서가 잡혀 있었습니다. 건물들은 높고 현대적이었는데 그 사이사이에 오래된 절들도 섞여 있었어요. 그리고 어디를 봐도 한강이 도시 한복판을 흘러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 강은 정말 놀라웠어요. 물이 너무 맑고 파래서 보는 것만으로도 눈이 아플 정도였습니다. 사람들이 물가 길을 따라 걸어가고 뛰어가고 있었어요. 가족들이 풀밭에서 소풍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낚시하는 사람들도 보였는데 그 마른 강에 정말로 물고기가 살고 있다는 뜻이었어요. 아무것도 살 수 없는 검고 독한 물을 가진 저희 홍강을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두 강이 이렇게 다를 수 있는 건지 이해가 안 되고 있었어요. 버스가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올 법한 건물 앞에서 멈춰섰어요. 온통 유리와 철로 만들어져 있었는데 구부러진 벽면이 하늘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간판에는 영어와 한글로 스마트 통합환경관리센터라고 쓰여 있었어요. 장 박사님이 설명해 주시기를 여기서 서울 전체 지역의 물관리를 감시하고 조종한다고 하셨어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한 방에 들어갔는데 정말 숨이 막힐 것 같았어요. 벽면이 거대한 화면들로 덮여 있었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본 텔레비전보다 훨씬 큰 화면들이었어요. 화면마다 다른 정보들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색깔 점들이 있는 지도, 계속 바뀌고 있는 숫자들, 산처럼 오르락내리락하는 그래프들이요. 장 박사님이 설명해 주셨는데 지도 위의 색깔 점 하나하나가 다른 정수 시설을 나타낸다고 하셨어요. 초록색 점은 모든 게 완벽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뜻이고요. 노란색 점은 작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뜻이었어요. 빨간색 점은 당장 해결해야 할 심각한 문제라고 하셨습니다. 저희가 보고 있는데 화면의 점 하나가 갑자기 노란색으로 바뀌더니 주황색이 되었어요. 장 박사님이 그걸 가리키면서 설명하시기를 컴퓨터가 그 시설에서 유기물 수치가 이상하게 높아진 걸 발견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문제가 더 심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벌써 조치를 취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놀라면서 바라보고 있는데 컴퓨터가 자동으로 물 처리 작업 일부를 근처에 있는 다른 시설들로 옮기고 있었어요. 화면의 숫자들이 바뀌면서 시스템이 전체 네트워크에 걸쳐서 일의 양을 고르게 나누고 있었습니다. 전체 과정이 3분도 안 걸렸어요. 저희 나라의 낡은 장비로는 똑같은 문제를 해결하는데 몇 시간이 걸렸을 거예요. 먼저 누군가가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알아채야 하겠죠. 그 다음에는 여기저기 전화를 걸어서 도움을 요청해야 하고요. 그러고 나서 트럭들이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장비나 약품을 옮겨야 했을 거예요. 다 끝날 때쯤이면 더러운 물이 반나절 동안 강으로 흘러들어갔겠죠. 하지만 여기 한국에서는 컴퓨터가 아무도 다치기 전에 문제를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장 박사님이 저를 보시면서 웃으셨어요. 이게 진짜 물관리라고 하시더라고요. 문제가 생긴 다음에 대응하는 게 아니라 문제가 시작되기 전에 미리 예측해서 심각해지지 않도록 막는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 놀라운 관제실에 서서 정보와 해결책으로 가득한 화면들에 둘러싸여 있는데 제 가슴 속에서 뭔가 바뀌고 있는 게 느껴졌어요. 15년 동안 물 오염과 싸우면서 처음으로 저희가 정말로 이길 수 있을 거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이건 그냥 더 좋은 기술이 아니었어요. 문제를 바라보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정말 어쩌면 이게 바로 베트남에게 필요한 것일지도 모르겠더라고요.
베트남으로 돌아오는 것은 마치 아름다운 꿈에서 깨어나서 악몽 속에 있는 자신을 발견하는 것 같았어요. 공항 밖으로 나서는 순간 익숙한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자동차 배기가스와 뭔가 썩은 냄새가 섞여 있었어요. 바람에 실려온 저희 오염된 강들의 냄새였습니다. 택시를 타고 가면서 창밖을 바라보니까 평생 살아온 이 도시가 달라 보이고 있었어요. 빗물 배수구가 아무런 처리도 없이 바로 강으로 연결되어 있는 게 보였습니다. 동네 사이로 흐르는 수로들의 검은 물도 보였어요. 저희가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지 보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사무실로 돌아가니까 책상은 여전히 고장난 장비 보고서들로 덮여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절망감 대신 흥분되고 있었습니다. 더 좋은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문제는 상사와 부서장들과의 첫 회의에서 시작되었어요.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설명했는데 그분들 눈에서 의심의 빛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상사는 한국 기술이 흥미로워 보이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이미 유럽 장비에 너무 많은 돈을 쓰고 있는데 전에 저희를 도와준 적도 없는 나라의 기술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냐는 거였습니다. 다른 분들도 한국은 너무 작고 멀어서 저희 문제를 이해할 수 없을 거라고 하셨어요. 제가 말하면 할수록 더 큰 저항감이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 몇 주는 정말 힘들었어요. 매일 새로운 반대와 어려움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예산위원회는 모든 지출에 의문을 제기했고 외국 업체들은 한국 기술이 믿을 수 없다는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변화에 가장 저항할 거라고 생각했던 현장국장 응우엔 뚜언이 제 편이 되어주었어요. 어느 날 아침 제 사무실로 찾아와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외국 기술자들이 날아와서 엄청난 돈을 받고 장비를 고쳐주기를 기다리는 게 지겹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을 설득한 건 사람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가르쳐준다는 한국의 철학이었어요. 베트남 엔지니어들도 충분히 똑똑하다고 믿고 계셨거든요. 첫 번째 진짜 시험은 홍강 근처에 한국 감시 장비를 설치할 때였어요. 3일째 되는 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시스템이 상류 공장에서 나오는 이상한 화학물질을 발견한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 사람들이 아프기 시작한 다음에야 알았을 텐데 한국 장비는 즉시 찾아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국 팀에게서 훈련받은 저희 베트남 엔지니어들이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2시간 안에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아무도 아프지 않았어요. 그날 오후 강가에 서서 감시 화면을 바라보면서 15년 만에 처음으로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어요. 저희 사람들에 대한 자부심이었습니다. 그날 밤 장 박사님께 감사 인사를 드렸는데 진짜 성공은 장비가 아니라 그걸 사용하는 법을 배운 사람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전화를 끊으면서 깨달았어요. 저희는 더 이상 원조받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한국으로 첫 비행기 여행을 떠난 지 벌써 2년이 지났는데요.
오늘 저는 홍강 옆에 서서 평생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광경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아이들이 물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그냥 물가 근처에서 노는 게 아니라 정말로 물속에서 말이에요. 아이들 웃음소리가 물 위로 음악처럼 울려 퍼지고 있었고요. 부모들은 아무런 걱정 없이 근처 풀밭에 앉아 있었어요. 물이 아직 완전히 투명하지는 않았지만 살아있는 물이었습니다. 물고기들이 물 표면 바로 아래에서 떼를 지어 헤엄치고 있었어요. 낚시꾼들이 가족 저녁거리를 잡으려고 강가에 줄지어 서서 낚싯대를 들이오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한 분이 채소를 씻으려고 강물을 양동이에 담고 계셨는데 2년 전만 해도 절대 불가능했던 일이었어요. 저도 몸을 굽혀서 강물을 두 손으로 떠보았어요. 제 얼굴이 선명하게 비칠 정도로 깨끗했습니다. 역한 냄새도 없었고요. 물 표면에 기름막도 없었고 죽은 물고기가 떠다니는 것도 없었어요. 만지는 모든 것을 죽이던 물이 생명을 주는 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제 뒤쪽에서는 새로 지어진 국가물관리센터가 조용하게 돌아가고 있었어요. 큰 창문을 통해서 보니까 베트남 엔지니어들이 5개 도에 걸쳐 실시간으로 수질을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온통 초록색 점들이 보이고 있었어요. 건강한 시스템들이 정확히 작동해야 하는 대로 작동하고 있다는 뜻이었죠. 이분들은 한국 엔지니어들이 한국 장비를 운영하고 있는 게 아니었어요. 베트남 사람들이 베트남 지식을 사용해서 베트남 가족들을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기술은 한국에서 배웠지만 저희가 자기 것으로 만들었어요. 저희 기후에, 저희 강에, 저희만의 특별한 문제들에 맞게 고쳐서 말이에요. 함틴이 수질 데이터가 나와 있는 태블릿을 들고 제 옆으로 걸어오고 있었어요. 웃는 모습이 너무 환해서 온 도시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3년 목표를 18개월 만에 넘어섰다고 말해주더라고요. 하지만 화면에 나온 숫자들이 진짜 승리는 아니었어요. 진짜 승리는 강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이었습니다. 진짜 승리는 지난주에 생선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손님들이 더 많이 사간다고 말씀해 주신 수산시장 상인이었어요. 진짜 승리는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불어나는 우기 때도 더 이상 아프지 않게 된 하류 마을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마 가장 큰 승리는 지난달에 일어난 일일 거예요. 캄보디아에서 엔지니어들이 저희 시설을 구경하러 왔었거든요. 저희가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강을 깨끗하게 만들었는지 배우고 싶어 했어요. 관제실을 안내하면서 감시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하고 있는데 놀라운 걸 깨달았습니다. 제가 장 박사님이 저희에게 가르쳐 주셨던 방식 그대로 그분들을 가르치고 있었거든요.
그냥 장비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뒤에 숨어있는 생각을 설명하고 있었어요. 단순히 해답만 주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해답을 만드는 방법을 이해하도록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캄보디아 엔지니어들이 제가 한국에서 메모를 적었던 것처럼 꼼꼼하게 기록하고 있었어요. 제가 했던 것과 똑같은 종류의 질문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떠날 때는 기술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희망도 가지고 갔어요. 제가 한강 사진을 처음 봤을 때 느꼈던 바로 그 희망 말이에요. 이게 바로 장 박사님이 저희도 선생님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던 뜻이었어요. 한국이 저희와 나눈 지식은 베트남에만 머물러 있으라고 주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물 위에 물결처럼 퍼져나가서 저희가 예전에 겪었던 것과 똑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른 나라들에게까지 전해지라고 주어진 거였어요. 어제는 방글라데시 정부에서 편지가 왔어요. 저희 경험을 배우러 팀을 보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다음 달에는 미얀마에서 엔지니어들이 구경하러 옵니다. 저희가 한국이 저희에게 해주었던 그런 존재가 되어가고 있어요. 아직도 오염된 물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나라들에게 모델이 되고 선생님이 되고 희망의 원천이 되고 있는 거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는 저희 강의나 기술에 있는 게 아니었어요. 저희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2년 전에는 저희 자신을 부자 나라들의 도움이 필요한 가난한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외국 전문가들이 저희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고칠 수도 개선할 수도 없는 비싼 장비를 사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저희 자신을 문제 해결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뭔가 고장이 나면 스스로 고칩니다. 뭔가 개선해야 할 일이 있으면 직접 개선 방안을 설계해요. 다른 나라들이 도움을 요청하면 저희가 배운 걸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독한 폐수가 흘러다니던 곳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깨끗한 강가에 서 있는데 2년 전 그 아침에 한국 초청장을 보고 웃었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정말 많은 것들에 대해서 틀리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한국이 너무 작아서 저희를 도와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한국 기술이 저희 환경에서는 작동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희가 항상 다른 나라들에 의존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진실은 훨씬 간단하고 훨씬 아름다웠어요. 한국이 저희를 구해준 게 아니었습니다. 저희 스스로를 구하는 방법을 보여준 거였어요. 물고기를 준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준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희도 다른 사람들에게 낚시하는 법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홍강 위로 해가 지면서 깨끗한 물을 금색과 주황색으로 물들이고 있는데 어렸을 때 이 강에서 수영했다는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생각났어요. 50년 동안 그런 이야기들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세상의 동화 같았거든요. 하지만 동화는 현실이 될 수 있어요.
오염된 강도 다시 깨끗하게 흐를 수 있습니다. 나라들이 서로에게서 배울 수 있어요. 사람들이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함께 일할 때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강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이 자기 손자들에게 깨끗한 물과 건강한 물고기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들은 동화가 아닐 겁니다. 저희가 함께 만든 세상의 추억이 될 거예요. 이게 바로 미래에 주는 저희의 선물입니다. 이게 바로 저희가 돌려주는 법을 배운 것이에요. 물이 다시 살아났고 물을 구해내면서 저희는 저희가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 발견했습니다. 오늘의 사연 재미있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하나하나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행복한 하루 되세요.